부처의 얼굴에 어려 있는 엷은 미소를 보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신에겐 엄격하되 타인에겐 한없이 자유로운 깊은 자비심을 느끼게 되지 않으십니까? 그런가 하면 신라의 유물인 토우는 하나같이 보는 이를 미소 짓게 하는 익살과 해학이 담겨 있고 백제 기와 지붕의 끝부분을 장식하는 귀면화는 비록 깨진 채 발견됐지만 지극히 순박한 미소가 예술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미소에 관한 얘기를 늘어놓는 이유는 오늘 보실 문화영화가 바로 한국인의 웃음이기 때문입니다. 기뻐서 웃는 호탕한 웃음부터 부끄러움에 배시시 새어나오는 웃음, 또 남을 깔볼 때 스며나오는 비웃음 등 우리네 삶 속에서 종류도 많은 웃음들. 한국인의 각가지 미소와 그 속에 담긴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의미들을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필름 돌아갑니다. 아침 해가 솟아오르면 해빛은 맨 먼저 부처님 이마에 와 닿는다. 석구란 본전인 석가여래좌상은 이순간에 더욱 인자한 웃음을 자아낸다. 눈썹이며 눈매며. 입술 부분을 따로 떼어 보면 조금도 우지 않고 있는데, 얼굴의 모든 부분이 함께 조화되어 통관되었을 때 견고한 돌에서 물리적인 요소가 증발되고, 오직 자유로운 웃음만이 배어 나온다. 웃음에는 갖가지 인연이 있다. 어떤 사람은 기뻐서 웃고, 어떤 사람은 깔보거나 얕보아 웃고, 또 색다른 것을 보고 웃거나 부끄러워 웃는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된 고난을 당해 웃으신다. 중생이 당하는 고난을 극복하여 그 고난을 자비로 이끄는 아프디 아픈 과정의 웃음이다. 스스로의 욕망에 이기고 무한한 고난에 대한 극복의 의지를 담은 웃음이요. 그것이 중생을 구제하는 자비행으로 전환해가는 웃음인 것이다. 자신에 대한 엄격함과 남들에 대한 자비가 복합된 것이 부처님의 미소이며, 그 미소가 다른 나라의 불상에서보다 한국의 불상에서 가장 완연하게 드러나 있음은 행여 한국인의 품성에 그것이 가장 잘 들어맞았기 때문이 아닐까. 영원한 안정과 평화의 경지와는 전혀 인연이 없다고 여기고 살고 있는 중생으로 하여금 반드시 인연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설득시켜 주는 미륵보살 반가상의 미소. 이런 미소를 지을 수 있게 한 사람의 마음씨나 솜씨는 어떠한 것이었으며, 이런 미소를 수용할 수 있었던 당시의 중생들은 얼마만큼 정화된 정신력의 소유자들이었을까. 신령을 웃게 하여 노여움으로부터 구제받으려 했던 우리 선조들은 사람이 죽을 때 부장하는 흑인형 토우의 얼굴에다 풍부한 웃음을 살리고 있다. 이 토우들은 하나의 예외 없이 웃고 있거나 웃고 있지 않더라도 그 얼굴이나 형형을 보면 웃지 않을 수 없다. 영원한 땅 속에서 누구를 웃게 하기 위함인가. 죽은 사람의 혼령을 웃게 하거나 그 혼령을 괴롭히려는 노여운 악령을 웃게 함으로써 그 혼령을 보호하려는 뜻에서의 웃음인 것이다 한국인의 웃음은 이 같은 신과의 만남에서 뿌리를 찾아볼 수 있다 기와 지붕의 숫기와 꿀맨 끝을 가렸던 둥근 수막새에도 웃는 얼굴을 새겨 놓고 있다 미소 막새는 집안에 들어오는 성난 신령을 웃게하여 화를 복으로 전환시키려는 웃음이며 귀면 막새는 집안에 들어올 나쁜 신령을 공갈로서 다가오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옛날 상여에 앞세우고 갔던 방상시 귀면에도. 노여운 귀면과 웃음짓는 귀면 두 가지가 있었다. 상여 나가는데 사귀나 악령이 덤벼들지 못하게끔 공갈했던 당상 가면에 웃음을 도입한 것도 공갈로 사귀를 내쫓기보다는 웃음으로 달래어 해코지를 하지 못하게끔 한 처사였다. 보고 계시는 산과 물 바위와 나무 사람과 가까이 도처에서 살아 계신다 사람이 당하는 기룡 화복은 이 도처에 살아 계신 신령의 조작으로 알았었다 노했을 때 화가 이치고 웃었을 때복이 닥친다고 여겼었다 무당춤이 여느 다른 춤과는 달리 희극적인 이유도 바로 성난 신령의 노염을 풀고 웃기게 하기 위한 하나의 우스갯 짓이기 때문이다. 직업적인 사형 집행인인 망난이 희강은 미친 사람처럼 웃어대며 칼을 휘두른다. 희강의 웃음은 사형수의 공포를 덜어주거나 이처참한 형장에 임해 있을 신을 웃겨 달래어 주기 위함이다. 엄격한 신분 사회에서. 민중이 겪었던 고난을 무화하고 사회의 부조리와 위선을 신랄하게 풍자하는 익살의 웃음은 전통 가면극에서 가장 극적으로 표현되어 왔다. 하회 가면극에서 선비와 양반이 서로 잘났다고 겨루는 장면이 있다. 지체나 재물에서 양반에게 몰리게 된 선비가 이렇게 말한다. 지체가 높으면 제일이란 말인가? 양반 대답이 그러면 또 무엇이 더 있단 말인가? 학식이 있어야지, 나는 사서삼경을 다 읽었다. 양반이 질세라 대구한다. 나는 팔서 육경을 다 읽었지. 이런 무식한 양반을 보았나? 팔서 육경이 어디 있나? 하회의 선비탈은 우리 한국사회의 부조리와 위선을 통쾌하게 부었는다. 이 웃음을 통해 지배층과 피지배층, 양반과 서민, 부자와 가난한 자의 대립 갈등을 부드럽게 하고 또 있는 자의 부정과 부패에 저항하는 무저항의 공감대를 이루기도 했다는 것이다. 한국의 탈 특히 여자의 탈을 보면 입가장 자리에 감지하기 어려운 야릇한 미소를 띠고 있는데 얼굴 전체적인 표정은 분명히 비극적이며 특히 눈가장 자리에는 깊은 근심의 그늘이 감돌고 있는데. 입가장자리만 웃고 있다 이 표정의 모순 속에 괴로움을 순화하여 기꺼이 맞아들이는 과정을 영역히 볼수 있다 곧 탈의 미소는이 같은 한국적인 실존의 깊은 비밀을 말해준다 사초롱에 밝혀 고서양 바람과 돌, 여자가 많다는 삼자도 제주의 명물 돌하루방은 육지의 장성처럼 고울이나 마을 어구에서 애귀나 비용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어하는 쿠시를 하는 것이기에 대체로 눈을 부라린 무서운 몰골을 하게 마련이다. 한데 비계족 남방 문화의 영향으로 낙천적 생활 풍습이 남아있는 성읍 고의 돌하루방만은. 얼굴 표정에 웃음이 감돌고 있다. 돌 하루방에 웃음에 얽힌 설아가 이지방에 전해 내려온다. 모관에 사는 한 양반이. 고기잡이 나간 한 어부집을 밤에 찾아들어 어둠을 타고 가짜 남편 행세를 하였다 이 사실을 안 어부의 가족들은 집안 망신시키지 않기 위해서 재물까지 주워 보냈다 이 모관양반 희한하도록 좋은 세상이라고 한바탕 웃어제 졌다 옆에서 있던 돌도 덩달아 따라 웃었는데 이것이 돌 하루방이 됐다고 한다. 제주도에는 첩을 소재로 한 미녀가 많다. 본처가 얄미운 첩을 쥐어 뜯으러 첩의 집으로 갔다가 그 첩이 제 아기를 지그시 들여다보고 있는 것을 숨어보고는 말없이 되돌아오고 만다는 미녀이다. 이 세상 어머니들은 모두 이 같은 모종의 미소를 지을 것이다. 하지만 한국의 어머니가 짓는 미소는 정의 농도가 더 짙고 끄는 여운도 더 길게 느껴진다. 그것은 여자들의 웃음을 금기시해온 전통사회에서 한국 어머니들의 웃음의 회로란 오로지 이 하나뿐이기에 농축되고 농축되어 희귀하게 나타나는 웃음이기 때문이다. 우교가 생활규범의 핵을 이루던 전통사회에서는 남녀칠세부동석이라 하여 남녀관계의 자연스러운 교제를 억압해 왔다. 그래서 우리 한국 여인은 사랑한다는 말을 못하고 살아온 이 세상 유일한 여인일지 모른다. 사랑한다는 말을 못하고 김이 가득 찬 소처럼 터질 듯 부풀어만 있는데. 살짝 입술을 늘려 그 벅찬 기운을 노출시키는 빵끗한 웃음. 그것이 유일한 사랑의 신호였다. 조금은 부끄럽고 조금은 요염하면서 전혀 고의 없이 나와서는 나오기가 바쁘게 입술을 깨물어 제제해 버리는 그런 웃음인 것이다. 그들의 새순이 함박 피어난 5월 어느날 나들이 길에 나선 사대부 집 세아씨가 삿갓을 깊이 눌러 쓴 스님을 만난다 세아씨는 두 볼이 발그레지며 반쯤은 교태를 반쯤은 부끄러움을 머금은 웃음을 짓는다 남군과 처자의 눈이 마주친다 처자의 반긋한 웃음을 감지해낸 순간 사랑한다는 말이나 편지나 어떤 수작도 필요없이 수줍은 웃음 하나만으로 뜻이 통했으리라 지름길 묻길래 대답했지요 물한 모금 떠달라기에 샘물 떠주고 그리곤 인사하기에 웃고 받았지요 평양성에 해안뜬다 해도 나는 모르고 웃은 죄 밖에 혜원 신윤복의 그림에는 곧잘 색정적인 장면이 보인다. 그것은 희노애락의 감정을 나타내는 것을 부덕시했던 유교 풍토에 대한 예술로서의 저항인 동시에 인간주의의 표방이었다. 수청들의 기생을 점고하는 소교에 중추 8월 15야에 광명 조다. 추월이 나오려 하면 추월은 좋다마는, 구름에 가려 굴렀다고 퇴자를 놓는다.선택하지 못했으면 화를 내고 물러나거나 울면서 물러났어야 할 텐데, 씨 웃고 물러난다.선택하는 자와 선택받는 자는 강자와 약자의 입장에 있다.약자는 자신의 약함을 공격받으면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 대어둘 수가 없다.강자로부터 영원히 소외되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공격에서 받는 피해를 극소화하고 무화시키기 위해 겸연적게 웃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시집 가는 날 신부가 웃으면 딸을 낳는다고 한다 신부는 웃어서는 안 되었던 것이다 입에는 대추 씨앗을 물려 벌리지 못하게 했고 귀는 소음으로 틀어막아 듣지 못하게 하고 에는 꿀을 발라 보지 못하게 했다. 웃음을 유발할 감각을 이토록 철저하게 봉쇄당한 채로 시집살이가 시작되었던 것이다. 결혼은 일생에 딱한번 치루는 누구에게나 가장 행복한 순간임에도 깊은 감정을 내색할 수 없었던 전통사회의 굴레에서 한국 여인의 머리골 속에 웃음을 다스리는 기능은 약화되어 왔고 또 웃음을 일구는 얼굴의 근육도 퇴화해 왔던 것이다 일단 시집가는 날만 웃어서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웃지 말고 살라는 상징적 감각 말살이었다. 옛 예식 때 웃음에 대한 금기는 여기에 그치지 않는다. 가마 행차 때 사람들은 가마문을 열어 놓고 신부를 웃기려는 풍습이 있었다. 웃지 말아야 하는 숙명이 이렇게 고된 시련을 받아야 했던 것이다. 만약 신부가 웃었다면 소문이 나고 평생 시집가는 날 웃었다는 악명이 따라다니며 며느리로서 또 여자로서 품위를 훼손당한 채 살아야 했다 전통사회에서의 한국 여인은 슬픔의 절정에서는 웃음을 드러내고 기쁨의 절정에서는 웃음을 감춰야 하는 모순 속에 인고의 삶을 체질화 해왔던 것이다 실로 한국인은 웃음 속에서 자신의 소망을 신과 접목시켰고, 사회의 부리와 위선을 희화하고 세상의 온갖 괴로움을 무아해가며 거친 삶을 순화시켜 왔던 것이다.